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걷기 딱 좋은 날. 자, 30km 모두 완주. 갑시다. 오늘은 북한산둘레길 도봉산 구간 왔습니다. 여기 송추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송추마을길 산너머길 쭉 가서 왕실묘역길 거쳐서 우이령길 넘어와서 다시 여기 주차장으로 원점회귀. 오늘 32km 예정입니다. 송추 주차장에서 원각사 입구 방향으로 갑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입니다. 여기 송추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송추 마을길 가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날씨 흐린데 걷기 딱 좋은 날. 자, 산이랑 우리랑! 목소리 작다, 목소리 작다. 산이랑 우리랑! 오케이, 오늘 30km 모두 완주. 갑시다. 아침부터 씩씩하게 걸어갑니다. 6시 30분에 만나서 커피 한잔하고 여유있게 출발했습니다. 산 넘었길 시작합니다. 사패산 바로 직진하면 갈 수 있고 사패산까지 1.9km 가면 돼요. 우리는 산 너머길 둘레길이니까 산 너머길 들어갑니다. 산 너머길은 오르막이 좀 있어서 초입부터 쫙 계단 오르네요. 의정부시가 보이는데 뿌여서 지금 곰탕입니다. 새벽까지 비가 왔기 때문에. 안골길 이제 들어섭니다. 산 너머길 끝나고 우리 전투훈련 하냐고 지금 그러면서 멤버들이 통과. 산 너머길 초입이고요. 우리는 건너왔고 이제 안골길 시작됩니다. 안골길은 마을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풀벌레 소리가 대단하네요. 오늘 계곡 소리에 풀벌레 소리 너무 좋아요. 의정부 마을로 내려오다가 딱 안골입니다. 여기 안골길
맞아?
맞습니다. 와, 우리처럼 이렇게 아침부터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축구, 조기 축구 보기 좋습니다. 바로 또 체육공원 지나자마자 또 숲길로 들어섭니다. 이제 안골길 끝나고 보루길로 들어갑니다.
16구간 보루길 시작됩니다. 도봉동 방향으로 가는데 어유 저기 119 차가 있네. 웬일이지? 사패 공방 지나서 바로 다시 이제 산길로 들어섭니다. 보루길 산길. 보루길 끝났고요. 이제 다락원길 시작됩니다. 네. 마을로 잠시 내려가나 봐요. 네. 편의점에서 물 보충하고 다시 계속 이어갑니다. 북한산 둘레길은 중간중간에 마을이 있기 때문에 물 보충이 가능합니다. 아이고 가을이에요. 밤송이가 밑에 막 떨어져 있네요. 다락원길 끝나고 도봉 옛길로 들어갑니다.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둘레길이지만 가끔은 또 이렇게 오르막 빡세게 올라옵니다. 도봉옛길 구간에서 자운봉 바로 갈 수 있는 삼거리입니다. 올라갔다 와도 되지만 우리는 그냥 둘레길 따라 쭉 갑니다. 도봉산 옛길 끝났고요. 이제 방학동길 접어 들어갑니다. 네. 멧돼지가 이 길을 통해서 민가로 내려오기 때문에 문이 달렸습니다. 들어가서 문을 꼭 닫아주셔야 됩니다. 왕실묘역길 들어갑니다. 방학동 은행나무인데요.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커요. 야, 이걸 어디다 비교해야지? 진짜 대단하다. 북한산 우이역 왔습니다. 요 근처 시골 쌈밥에서 점심 식사하고 우이령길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이령길 진입로를 잠깐 왔다 갔다 헤매고 방향 다시 잡고 갑니다.
우이령길 끝나는 지점이 교현인데요. 여기 바로 끝나면 편의점이 있어요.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사서 당 보충하고 이제 송추 마을길로 해서 주차장까지만 가면 오늘 끝. 교현리에서 도로 따라 쭉 왔더니 오봉 탐방지원센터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1.4km만 가면 오늘 산행 끝납니다. 지난번 북한산 둘레길에는 탈출이 반 이상이었는데 오늘은 탈출자 제로. 대박입니다. 송추 주차장 가는 길은 숲길이라서 마지막 길이 숲으로 장식돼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 북한산둘레길 도봉산구간 완주했습니다. 32.6km. 오늘 6시 40분에 출발했고 현재 시간 몇 시죠?
4시 20, 15분.
4시 13분. 우리 점심 먹는 시간 빼고 평균 속도 4.1km 나왔습니다.
아이고, 엎어질란데.
오늘 대화종주 훈련 해냈습니다. 쫙 멋있어요. 탈출사 <laughs> 한 명도 탈출 안 하고 언제 끝냐고 계속됩니다. 자, 산이랑
우리랑.
좋았어.